존스타 플레이.
내가 용돈도 안 줬는데 이거 다 어디서 난 거야? 설마 훔친 거야?
아니에요. 착한 형이 가져다 줬어요.
길거리에서 다른 사람한테 먹을 걸 달라고 구걸한 거야? 그런 건 버릇없다고 알려줬잖아. 어떻게 아무한테나 가서 먹을 걸 달라고 할 수 있니? 그게 구걸이랑 뭐가 달라?
하지만 제가 먼저 달라고 한 게 아닌데, 그 형이 먼저 물어봤어요.
거짓말 하지 마. 솔직하게 자기 잘못을 인정해야지.
죄송해요. 그 얼음 과자는 제가 줬어요. 태륭이는 달라고 하지 않았어요. 제가 준 거예요.
맞아요. 바로 저 형이에요.
너, 너는 누구야?
제 이름은 중운입니다. 옷을 보면 아시다시피 도사예요. 아이가 집 얘기를 해줘서 일부러 보러 왔어요.
아, 그랬구나. 미안해. 내가 오해했네. 미안해, 태룡아. 엄마가 널 오해했어.
괜찮아요. 저 그럼 형이랑 놀아도 돼요?
응, 하지만 동생을 잘 돌봐줘야 해. 엄마는 할 일이 남았으니까 이따가 올게.
네, 걱정하지 마세요. 갔다 올게요. 고마워요. 형이 아니었으면 엄마한테 혼났을 거예요.
얼음 과자를 가져다줘서 고마워요. 차갑고 진짜 맛있어요.
우와, 이렇게 많이요? 정말 감사해요.
네네, 알겠어요. 고마워요. 둘 다 협객 같네요.
협객?
며칠 동안 동생한테 해준 얘긴데 소랑은 협객을 존경해요. 의협심으로 약한 사람을 도와주거든요.
게다가 협객에겐 좋은 친구가 있어요. 한 사람이 나쁜 사람을 물리칠 수 있다면 두 사람은 더 많은 나쁜 사람을 물리칠 수 있잖아요. 둘은 서로 좋은 친구인 거죠?
그, 그건...
와, 역시 그랬네요. 그럼 둘은 꼭 친하게 지내야 해요. 우리랑 같이 놀래요? 같이 놀아주세요.
그렇게 떼쓰면 안 돼. 형이랑 누나는 다른 중요한 일이 있어.
어? 안 되는 거야?
어? 아, 나, 아, 그게, 음... 잠깐만, 저기 가서 얘기 좀 하자. 둘 다 엄청 기대하는 것 같은데 거절하면 분명 실망하겠지? 어, 그래. 하지만 괜찮은데 그냥 조금 걱정이 돼서. 평소에 난 대부분 요마를 물리치거나 도수를 수련하거든. 수련 외에도 내 체질이 폭주하지 않도록 항상 감정을 제어해야 돼. 그래서 사실 휴식이나 오락을 즐길 시간이 하나도 없거든. 아이들과 어떻게 놀아줘야 하는지도 잘 모르고 애들이 나를 형이라고 부르면서 기대하고 있잖아. 하지만 난 애들을 실망시킬 것 같아. 다행이다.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마음이 놓여. 그럼 한번 해보자.
혹시 내가 당황하는 일이 생기면 꼭 도와줘야 돼?
오빠 왔다! 어때요? 같이 놀아줄래요?
응, 노력해볼게.
<laughs> 오빠 긴장한 것처럼 보여요. 상관없는데. 우리 숨바꼭질해요. 오빠가 술래예요. 오십을 다 셀 때까지 절대로 몰래 보면 안 돼요.
내, 내가? 그게 에,
좋아요. 그럼 우리 빨리 숨으러 가요. 꼭 세 명을 다 찾아야 해요. 그래야 이기는 거니까.
<laughs> 저는 쉽게 못 찾을 거예요.
아무데나 숨어도 상관없는 거야?
당연하지. 그래야 숨바꼭질이 재미있죠. 아, 절 따라오시면 안 돼요. 내 비밀 장소에 두 사람은 못 들어간다고요.
어, 어 그래. 하지만 아, 난 어디에 숨을지 모르겠는데. 그래, 한번 해볼게.
그럼 우린 먼저 갈게요. 절대로 몰래 보면 안 돼요. 절대로.
어, 들켰다. 졌어요. 숨바꼭질을 잘할 줄은 몰랐어요.
아, 이렇게 쉽게 찾을 줄 몰랐는데. 여기에 숨으면 찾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. 내가 평소에 쫓는 요마들은 모두 숨기의 달인이야. 요마들이 숨었던 곳을 생각해봤어. 여기처럼 요마들은 주변에 반듯한 물건이 놓여있고 먼지도 쌓여있는 데다가 햇빛도 잘 들어오지 않는 곳에 머무르는 걸 좋아하거든. 아, 확실히 너무 긴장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생각하지 못했어. 아무튼 걸렸으니까 패배를 인정할게. 근데 숨바꼭질을 해보니까 단순하지만 참 재밌네. <laughs> 맞는 말이야. 만약 내가 술래였다면 한 시간이 걸려도 다 못 찾았을 거야. 그럼 갈까?
와, 오빠도 귀신이 됐구나. 어떻게 이곳에... 아, 이럴 리가 없는데. 몰래 본 거 아니죠? 진짜 안 봤나요? 설마 오빠가 몰래 알려준 건가?
엄마가 아직도 안 오셨네. 배고파서 배가 등에 붙을 것 같아. 오빠, 밥할 줄 아세요?
떼쓰면 안 된다고 했지. 형이랑 누나가 우리랑 오래 놀아줬잖아.
오래 같이 놀았으니까 조금 더 있어도 괜찮잖아요.
그래, 괜찮아. 하지만 나는 평소에 맛으로 음식을 먹지 않아. 먹어서 몸에 문제만 안 나면 되니까.
문제? 오빠, 어디 아파요? 아프면 건강을 챙겨야 해요.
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고 평소에 음식을 좀 가려. 예를 들어서 산미 울면이 맛있지만 난 뜨거운 음식을 못 먹거든. 그래서 내가 직접 산미 냉면으로 개조했어.
냉, 냉면? 또 차가운 거네요. 먹고 싶어요.
하지만 나는 산미 울면이 더 맛있다고 생각해.
그럴 리가요. 분명 얼음 과자처럼 맛있을 거예요.
그건... 그럼 부엌 좀 쓸게. 재료만 있으면 내가 만들 수 있어. 재료 준비는 다 됐어? 어때? 맛있어? <laughs> 네가 좋아하면 나도 좋아. 하, 이제 좀 안심이다. 그럼 우리 산미냉면을 애들에게 가져다 주자. 아이들이 맛있어 하면 좋겠어.
우와, 이거 진짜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맛이에요. 진짜 대단해.
오빠 요리사죠? 못한다고 말했으면서 진짜 맛있어요.
더 있어요? 한 그릇 더 먹고 싶은데.
나도, 나도!
더 있으니까 서두르지 마. 천천히 먹어. 그러다 체하겠어.
진짜 배불러요. 형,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.
밥 다 먹었으니까 우리 계속 놀아요.
또? 또? 내 생각이랑 너무 달라. 난 나랑 놀면 심심해할 줄 알았어.
아니에요. 오빠는 정말 재밌어요. 평소에 차갑지만 않으면 더 재밌을 텐데. 그럼 더 재밌는 거 하러 가요.
넌 내가 단서를 해석하는 법이 틀렸다고 생각해? 내 생각엔 담력 시험이 가장 유력한 단서일 것 같아. 앞서 말한 대로 담력 시험이 열리는 곳에서 일어난 이상한 일들은 모두 요마 때문일 가능성이 커. 근데 이 담력 시험엔 꼭 이 인 일 조로 참가해달라는 이상한 규칙이 있어.
더 돈독해진다고? 음, 잘 모르겠어. 그거랑 무슨 상관이야? 어쨌든 시간 되면 나랑 같이 이 담력 시험에 참가해볼래? 방금 내가 말한 단서들에 대해 잘 아는 것 같던데 네 모험 경험이 있으면 요마의 흔적을 더 빨리 찾을 수 있을 거야. <laughs> 고마워. 나랑 같이 갈 사람을 못 찾아서 고민이었거든. 그럼 빨리 가보자. 담력 시험장에 정말로 요마가 나타나면 위험해질 테니까.
들어가신 뒤엔 꼭 조심해주세요, 여러분. 주변을 잘 살피시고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. 무엇보다 절대로 파트너를 버리고 혼자 행동하면 안 됩니다. 혼자가 되면 더 무서우니까요.
들어봐. 저분이 참가자들한테 저렇게 경고하는 건 분명 여기에 뭔가 이상한 게 있다는 거야. 우리 빨리 들어가서 조사해보자.
담력 시험에 온 걸 환영해. 너희들 아주 친해 보이네.
안지 얼마 안 됐어요.
괜찮아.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. 재밌는 시간 보내렴. 아, 근데 들어가기 전에 우선 이 음료부터 마셔줘. 이 음료는 몸속에 양기를 북돋아주는 효과가 있어서 너희를 용감하게 만들어줄 거야. 게다가 이건 우리가 평소에 볼 수 없던 것들도 보게 해줘. 기대되지?
예, 양기?
귀신이 음에 속한다면 그들을 겁줄 수 있는 건 바로 양이지. 그게 흔히 말하는 양기라는 거고.
정말 그런 음료가 있나요? 설마 일종의 비법 혹은 포션? 그렇구나. 그럼 저분은 왜 저렇게 과장해서 말하는 거야? 하지만 만약 이 음료가 정말 양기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면 나한텐 매우 위험해. 넌 잘 모르겠지만 사실 난 양의 체질이라는 희귀 체질이야. 이 체질은 주변의 요마를 모두 쫓아낼 수 있지만 동시에 스스로의 기분을 통제하기 어렵게 만들어. 평소엔 이런 내 체질이 폭주하지 않도록 신경 써서 괜찮은데 외부의 자극을 받으면
거기 친구, 표정이 심각해 보이는데 이 음료를 못 믿겠나? 맛도 좋고 효과도 좋으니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. 아니면 너희 둘 중 한 사람만 마시는 건 어떤가? 음료를 마신 사람이 안 마신 사람을 보호해주는 거지. 그것도 재밌을 거야.
이 호의를 거절할 수는 없겠는걸?
음료는 여기 있어. 너무 급하게 마시지 말라고. 오, 아주 좋은 기세구만. 그럼 어서 들어가 봐.
음료를 다 마셨더니 역시 느낌이 좀... 아니, 아니야. 어서 가보자.
여기가 바로 담력 시험장인가? 와, 생각보다 참가자가 많네. 만약 여기에 정말 요마가 있다면 사람들이 위험할지도 모르니까 제대로 조사해야겠어. 아직은 갈피를 못 잡겠지만 주위를 둘러보면 분명 단서가 있을 거야. 이 참가자들도 아직 위험을 모르는 것 같으니 우리가 그들을 지켜줘야 해. 응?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. 네 말은 일부러 여기 와서 공포를 느끼는 게 일종의 오락이란 거야? 그런가? 흠, 그럴지도. 난 확실히 오락엔 관심이 없으니까. 평소에 난 대부분 요마를 물리치거나 도수를 수련하거든. 수련 외에도 내 체질이 폭주하지 않도록 항상 감정을 제어해야 돼. 그러다 보니 여가 활동을 즐길 시간도 없고 사람들이 말하는 오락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겠어. 자, 이제 빨리 요마를 찾아보자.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?
다 너 때문이야. 왜 담력 시험 같은 데를 와서 무서워 죽겠다고.
화내지 마. 그래서 지금 나가고 있잖아. 난 네가 겁이 없는 줄 알았는데.
그, 그거랑은 다르지.
어, 저 실례합니다. 방금 여러분 말을 들어보니까 요마를 만난 것 같은데 맞나요? 저는 지금 요마를 찾고 있어요. 그게 어디로 갔는지 알려줄 수 있나요?
넌, 넌 또 누구야? 몰라. 난 아무것도 못 봤어. 나한테 묻지 마. 부탁이니까 날 좀 그냥 내버려둬. 난 아무것도 모른다고. 요마인지 뭔지랑 엮이고 싶지 않아.
아니, 뭔가 오해하신 것 같아요. 전 그냥 요마의 생김새와 행적을 알고 싶을 뿐이에요. 그래야 제가 찾을 수 있거든요. 설명하기 어렵다면 저희에게 길을 안내해 주셔도 좋아요.
아, 안내? 날 어디로 데려가려고?
아, 아니, 당신을 데려가는 게 아니라 저희를 안내해 달라는 건데.
싫어! 싫다고!
그만해. 더 얘기해봤자 내 여자친구 오해만 심해질 거야. 이미 엄청 겁먹은 거 안 보여? 그런 이상한 걸 찾으려면 너 혼자 가서 찾아.
아, 저, 죄송해요. 악의는 없었어요. 이렇게 무서워하실 줄 몰랐네요. 맞아요. 전 여러분이 말씀하신 요마가 사람들을 해치지 않도록 찾아내려는 것뿐이에요.
도사가 담력 시험에 와서 귀신을 쫓으려고 한다니 정말 이상하네. 아, 그렇군. 무슨 상황인지 이해했어. 근데 우린 요마나 귀신에 대해 얘기한 게 아니야. 네가 오해한 거야. 같이 놀러 온 건데 여자친구가 여기 분위기에 많이 놀란 것 같아서 돌아갈 수밖에 없겠어. 네가 찾는 거에 대해서 나도 잘 모르겠지만 이상한 소리를 내는 검은 그림자를 보긴 했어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정도 단서면 충분해요.
저렇게 말하는 걸 보면 분명 뭔가 이상한 게 있는 걸 거야. 근데 저렇게까지 놀랄 거면서 여길 왜 놀러 오는 거지? 어렵네. 난 요괴나 귀신을 무서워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마음이 잘 이해가 안 돼. 근데 넌 그걸 깨닫다니 정말 대단하다. 너랑 같이 오자고 한 건 역시 잘한 일 같아. 아무튼 다른 곳을 계속 둘러보자.
가까이 오지 마. 아, 진짜. 자꾸 둘러붙지 말라니까.
그렇게까지 밀어내야겠어? 좀 진정해봐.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심각하지 않다고.
그만 오라니까. 네가 무슨 생각하는지 모를 것 같아?
잠깐! 더 이상 가까이 가지 말아요. 괜찮아요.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. 제가 지금 바로 퇴치할게요.
퇴, 퇴치?
넌 누구야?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
에? 에? 아, 사람이었구나. 내가 잘못 봤어. 이분이 이렇게 저항하는 걸 보고 요마가 해치려는 줄 알았어요.
아, 아니야. 그냥 얘가 화내고 있던 것뿐이야.
그냥 화내고 있던 것뿐이라고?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? 우린 지금 데이트 중이라고. 여기 온 뒤로 넌 여기도 안 가겠다, 저기도 안 가겠다면서 입구 근처만 어슬렁거리고 있잖아. 대체 뭐 하는 거야?
내가 잘못했어. 그래서 지금부터 앞으로 가려고 하고 있잖아. 미안해. 사실 나도 좀 무서워서 일부러 시간을 끈 거야. 내가 잘못했어. 응? 지금 다른 사람도 있으니까 이 기회에 좀 침착하자.
으, 생각지도 못했어. 내가 너무 흥분했네.
이렇게 사과할게. 용서해주라. 응? 한 번만 기회를 더 줘.
그래, 알았어. 사실 나도 너한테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됐는데.
어, 아니야. 괜찮아. 음, 귀여운 우리 애기.
뭐야? 갑자기 애기는 무슨? 응.
아, 진짜 데이트 중이구나. 이렇게 위험한 곳에서. 아, 그, 그럼 방해 안 할게요. 이건 틀림없어. 요마가 남긴 흔적이야. 흔적이 희미한 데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. 힘이 약한 요마이거나 요마가 이곳을 떠난 지 오래됐거나. 하지만 어느 쪽이든 내 추측을 증명해주고 있어. 여기 요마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아. 아니, 무망의 언덕이 이렇게 된 이유에 대해선 많은 소문이 있지만 모두 확실한 근거가 없어. 하지만 이렇게 된 뒤부터 이곳에 요마가 더 몰리게 된 것도 사실이야. 어쨌든 흔적을 찾았으니까 요마에 한 발 더 가까워진 셈이지.
미안한데 갑자기 몸 상태가 안 좋아. 좀 쉬자. 그 음료 때문인지 갑자기 몸속에 양기가 들끓는 것 같아. 만약 양기가 폭발하면 아마 내 스스로를 제어할 수 없게 될 거야. 네가 옆에 있긴 하지만 너한테 패 끼치고 싶지 않아. 내가 폭주하면 일반 사람들한테 요마보다 더 큰 영향을 끼치게 될 거야. 아무래도 어디 가서 좀 쉬어야겠어. 어, 그래. 넌 베테랑 모험가니까. 하지만 만약 위험에 처하면 바로 내 이름을 불러줘.
난.
아유, 피곤해. 드디어 쉴 수 있겠네. 너무 심했나? 몇 명은 놀라서 기절할 뻔한 것 같던데. 야, 여기 출입 금지야! 아이, 됐어. 다 들었지? 난 여기서 귀신 역할을 맡고 있는 사람이야. 마침 쉬는 시간이라 덥고 바람도 안 통하는 그 옷을 벗어버렸어. 당연하지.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? 우리나 담력 시험에 참가한 사람이나 진짜 귀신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어. 사람들이 원하는 건 무서운 분위기 혹은 어떤 계기야. 중요한 건 그 짜릿한 스릴이지. 긴장한 상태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면 분위기에 휩쓸려 평소에 못했던 말을 할 수 있어. 그게 바로 담력 시험의 역할이야. 자, 난 이제 일하러 가봐야겠어. 너도 친구랑 좋은 시간 보내.
왔구나. 어때? 난동 피우는 요마를 찾았어? 아, 그런 거였어? 그러니까 요마는커녕 아무런 위험도 없고 전부 사람에 의해 만들어진 거라고? 아, 그렇구나. 또 속은 거네. 몸 상태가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. 어떻게 된 건지 알았으니까 이제 리월항으로 돌아가자. 저기, 혹시 나 좀 부축해 줄 수 있어? 아니야. 아직은 괜찮아. 진짜로 괜찮아.